자, 개념 삼십팔 번 항등식의 활용에 대한 얘기 해볼 건데, 어, 여기 개념 삼십팔 번도 역시 유형적으로 중요해. 시험 문제 잘 나오는 유형이야. 자, 어떤 유형인지 한번 또 보도록 할게. 자, 첫 번째 문제부터 봅시다. 첫 번째 문제 보니까, 자, 이차 함수 에프엑스가 이차 함수, 자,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자, 항등식에 대한 표현이 나와 있죠. 모든 x에 대해서 뭘 만족한다 그랬냐면 x 곱하기 f prime x 그리고 마이너스 fx equal x제곱. 자, 이거를 만족시키고 또 있네, 또. 그 다음에 f prime 일은 또 얼마다? 아, f prime 일은 사다. 그랬을 때 f prime 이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다. 그쵸? 그래서 요걸 이제 이용할 건데, 자, 요거 하기 전에 이게 이제 어떤 유형이냐면, 우리가 수학 문제를 풀 때는 이제 앞으로 다항함수 문제를 많이 만나게 될 텐데, 뭐 이 다항함수 문제라는 건 여러분 당연히 알다시피 뭐 일 차 함수, 이 차 함수, 삼 차 함수, 사 차 함수 뭐 이런 걸 우리가 다항함수라고 부르잖아요. 그죠? 요걸 다항함수라고 부르는데, 다항함수에는 두 가지 이제 큰 조건이 나와. 양대산맥이에요. 양대산맥. 하나는 얘가 몇 차 함수냐, 이 다항함수는 몇 차식이냐. 그래서 최고차항의 최고차항의 차수, 어, 도대체 몇 차식이냐, 요거에 대한 정보하고, 또 하나는 최고차항의 계수, 어, 계수가 양수냐 음수냐, 어, 중요하죠. 양수냐 음수냐, 또는 뭐 계수가 뭐냐, 요거에 대한 얘기인데, 요 두 가지 정보 중에 요 차수와 계수라는 요 두 가지 정보 중에서 우리 문제를 출제하시는 분들은, 이 문제를 출제하시는 분들은 정보를, 차수에 대한 정보도 안 주고 계수에 대한 정보도 하나도 안 주고 그냥 다항함수다 이렇게만 주시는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최고차항의 계수는 주고 최고차항의 계수, 아, 최고차항의 차수는 주고 계수는 알려주지 않고, 자, 요런 문제가 있고, 자, 또 하나는 이번엔 차수를 알려주지 않고 최고차항의 계수만 알려줘. 뭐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다항함수 이런 식으로 차수를 가르쳐주지 않는 케이스가 있고, 자, 마지막으로는 차수도 알려주고 계수도 알, 알려주는 그런 유형이 있다. 그런데 실제 이게 문제가 전부 다 다른 것 같지만 이 문제들을 잘 살펴보면, 잘 살펴보면 이 위에 있는 요 세 개 있지.
위에 있는 요 세 개처럼 정보가 완전하지 않은 거, 차수에 대한 정보도 계수에 대한 정보도 완전하게 다 주지 않은 요런 케이스들 있잖아. 요런 케이스들의 문제풀이는 그 문제풀이의 스타트가, 이 문제풀이의 시작, 이 문제풀이의 시작이 정보 확인에 있다. 즉 무슨 말이냐면 알려주지 않은 여기 X친 것들 있지, 저 X, X를 친 녀석들의 정보를 문제에 있는 조건에 따라서 확인을 해줘야 돼. 확인해준다. 확인해줄 때는 역시 두 가지 방법이 있어. 그냥 발견. 자, 문제에서 알려주는 대로 발견해주면 돼. 뭐 미, 저, 쟤처럼 에프 프라임 일에 대한 정보를 알려준다든지, 아니면 그래프의 개형을 좀 알려준다든지, 뭐 이차 함수라고 하면 축의 위치를 알려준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뭔가 문제의 어떤 조건을 하나 두고 그걸 발견하게 하는, 네, 그런 형태의 문제가 있다면, 또 하나는 설정을 하는 유형이 있어. 어, 내가 야, 이건 그냥 n차식이다라고 설정을 해놓고 문제를 푸는 유형이 있는데, 자, 쌤이 오늘 설명하고 싶은 건 여기야, 여기. 이게 어렵거든요, 문제가. 그래서 요거를 이제 설명을 볼 거고, 어, 그럼 쌤, 계수와 정보를 모두 다 가르쳐 줄 때는요? 네, 계수와, 계수와 차수에 대한 정보를 모두 다 알려주는 문제는, 네, 그래프 문제예요. 뭐 정보를 확인하고 그런 게 아니라, 아, 자, 나는 이제 최고차의 계수도 알려줬고 최고차가 몇 차인지도 알려줬으니까 이제 여러분들은 그래프를 좀 그려봐. 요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제 요거는 뒤에 우리 미분을 계속 진행하면서 배우게 될 거야. 그래서 이렇게 큰 틀로 다양함수에 대한 문제가 이렇게 출제가 되니까 좀 기억해 놓고 있자고. 어, 쌤이 뒤에 가서 어, 본격적으로 삼 차 함수나 사 차 함수에 대한 얘기를 할 때 한 번 더 필기해 주긴 할 건데, 예, 나온 김에 좀 정리해 주자 이거야. 됐죠? 자, 일 번 문제 가보자. 자, 일 번 문제 다시 돌아와서 보면은, 자, 얘는 이 차 함수 에프엑스라는 말이 있죠. 그죠? 말이 있는데 이 차 함수라는 말만 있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뭐에 대한지는 없지. 아, 그거에 대한 정보가 없어. 그러니까 이럴 땐 어떻게 할 수밖에 없냐면, 여기 모든 x에 대해서 만족한다는 요런 식이 요렇게 있잖아. 그지? 이렇게 이렇게 있으니까 저 식을 이용해서 에프엑스의 최고차항의 계수 혹은 나머지 계수들이 어떤지를 살펴볼 거야. 그래서 이런 건 그냥 이 차 함수는 간단하니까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라고 뭐하고? 오케이, 설정을 해놓고 여기다 집어넣어서 이제 찾아보겠다, 이런 얘기죠. 자, 지금 우리 이번 삼십팔 번 포인트의 제목이 뭐라고 했어? 항등식의 활용이지만 사실 어떤 활용이야? 다항함수를 설정하는 활용인 거야. 알겠죠? 다항함수의 설정에 대한 활용이었던 거야. 자, 해볼게. 자, 해보죠.
자, 요식 그대로 이용하면 x 곱하기 x 곱하기 f prime x니까 요거 미분해서 한번 써야 되겠지? 그러면 요거 내려오면은 이에이엑스가 될 거고, 그다음에 뒤에 있는 녀석은 플러스 b가 될 거야. 이렇게. 괜찮죠? 미분한 거. 마이너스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엑스 그대로 쓰자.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되나요? 음, 이렇게 되고, 그다음에 우변은 누구 있다? 우변에 x제곱 있다. 자, 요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만족하는 항등식인 거야. 자, 좌변 좀 정리할게요. 좌변을 정리하면 여기 이에이엑스 제곱인데 여기 에이엑스의 제곱 있으니까 에이엑스의 제곱 하나 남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비엑스거든? 근데 요게 마이너스 비엑스니까 어, 비엑스는 이렇게 없어지겠다. 그쵸? 음, 괜찮고. 그럼 얘는 됐고 마이너스 어, c 하나 더 있네. 이렇게. 이렇게 했더니 얘가 뭐라고? 얘가 x의 제곱이라고. 자, 그럼 일단 문제에서는 두 개의 정보를 알려줬다. 첫 번째 정보는 뭐? 그렇죠. 요 a가 일이라는 거. 그래야지 같아질 거 아니야. 요 최고차항의 계수니까. 맞죠? 그 다음에 c는 이쪽에 있는데 이쪽에 있어 없어? 없죠. 오케이. c는 영이구나. 그래서 아, 요건 없는 거고 얘는 일이구나. 요런 정보를 얻었다 이거지. 자, 그럼 우리 누구를 몰라 이제? 어, b에 대한 정보를 아직 모르지? 아, 그래서 요걸 줬구나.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에프 프라임 일 해보면 f prime x를 다시 한번 구해보자. f prime x가 요거였잖아요. 요거. 그죠? 요거였는데 f prime x는 우리가 a가 일인 걸 알았으니까 이엑스고 b는 아직 모르는 상태여서 b라고 놓겠다. 괜찮지? 근데 f prime 일이 사라 그랬어. 그러면 x 자리에다 일을 집어넣는 거죠. 이렇게. 그럼 얘가 이 플러스 b인데 그게 사가 된다고 했으니까 b는 이구나 라고 해서 우리는 이 차 함수 에프엑스의 모양을 모두 완성했다. 문제에서 뭐 구하라 그랬죠? f prime 이 구하라 그랬네. 음. f prime 이를 구하라고 했어. 이. 이는 뭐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이는 사고 b가 이였으니까 얼마? 네, 육이다. 이렇게 찾아주면 된다 이거죠. 자, 되겠어? 음, 첫 번째 문제는 좀 간단하게 어, 그냥 이 차 함수 간단한 문제 해봤고, 자, 이제 두 번째 문제가 우리가 본격적으로 공부해야 될 문제인데 두 번째 문제에다가 별표를 세 개 칩니다. 시험에 굉장히 잘 나오는 문제입니다. 자, 이 번에다가 별표를 세 개 치시고, 자, 문제 같이 한번 읽어볼게. 다음 두 조건을 만족하는 n차 함수. 자, n차 함수 라고 돼 있잖아. 실제 여러분 이거, 얘들아 이거 시험 문제 나올 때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m차 함수 말고 그냥 다항함수라고 나올 수도 있어. 어쩌면 다항함수라는 표현이 더 많이 나올 수도 있어. 그래서 요거를 기억해. 요거를. 요거는 문제에서 좀 정보를 준 거고 다항함수라는 말을 기억하세요. 그래서 다음 두 조건을 만족시키는 다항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에프사를 구하여라. 이렇게. 자, 요걸로 기억해 준다 우리. 자, 조건을 보니까 자, 첫 번째 자, 첫 번째 조건을 보니까 뭐라 그랬냐면 에프 마이너스 일이 팔이라는 정보를 줬지만 사실 이건 쓸모가 없어. 왜? 마이너스 일을 어디다 집어넣을 데가 없거든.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뭐라고 되어 있냐면 두 배의 에프엑스 equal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f prime x. 자, 이렇게 돼 있다. 이거에서 이제 에프 사를 구하라 이렇게 돼 있는데, 자, 봐봐. 우리 아까 요 왼쪽 문제는 문제가 에프엑스가 몇 차 함수라는 말이 있었어. 이 차 함수라는 말이 있었으니까 저렇게 이 차식으로 설정을 해놓고 문제 조건들을 이용했었잖아. 근데 얘는 몇 차 함수라는 말이 아예 없어. 만약 문제가, 자, 우리 문제를 요 다항함수라고 생각하고 푸는 거라고 했어. 아무 조건도 없이 그냥 에프엑스는 다항함수래. 이러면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없다? 없다 이거죠. 자, 여기서 이제 유형 기억하는 거야. 여기서. 자, 여기서 우리는 설정을 할 건데, 여기서 우리는 설정할 건데, 차수에 대한 정보도 없고 계수에 대한 정보도 없는, 아무 정보도 없는 경우잖아. 그지? 이럴 때는 에프엑스를 어떻게 놓을 거냐면 에이엑스의 n제곱 플러스 어쩌고 저쩌고로 설정하는 겁니다. 이렇게. 몇 차 함수인지 모르기 때문에 뒤에 있는 녀석까지 설정할 수는 없어. 그래서 최고차항만, 최고차항의 계수와 최고차항의 차수를 이렇게 n차식으로 설정을 해놓고 뒤에는 그냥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요걸 기억해줘야 돼, 요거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요걸 기억해줘. 요렇게 해놓고 나서 여기다 집어넣을 거야. 자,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잘 봐. 자, 여기다 집어넣으면 두 배. 자, 요 에프엑스 자리에는 에이엑스의 n제곱 플러스 어쩌고 저쩌고 계속 있을 거야, 뒤에. 그죠? 그 다음에 이쪽은, 이쪽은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f prime x니까. 자, 요거 그대로 미분해주면은 a 곱하기 n 곱하기 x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되고 플러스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있겠죠. 괜찮아? 음. 자, 이렇게 됐을 때 좌변과 우변은 언제나 같은 항등식이란 말이야. 그러면 좌변의 최고차항과 우변의 최고차항은 당연히 어때야 돼? 같아야만 되지. 뭐 당연히 뒤에도 같겠지만 최고차항도 무조건 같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쪽에 있는 이 에이 곱하기 x의 n제곱하고 우변에 있는 최고차항 이거 곱하면은 에이엔 되고 x가 여기로 곱해져서 x의 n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이 두 녀석은 무조건 같아야 되는 거야. 그럼 당연히 a 있고 x의 n제곱 있으니까 여기 있는 이는 뭐란 얘기야? n이란 얘기죠. 오, n이 이였어. 몇 차 함수야? 이 차 함수. 이렇게 찾는 거야.
이해 가요? 그러니까 요걸, 요걸 잘 알아야 돼. 그냥 문제에서 다항함수라고 했더라도 내가 주어진 식을 n차식으로 설정해서 넣고 보니까 아, n이 몇 차다? 이 차라는 걸 알게 되었다. 이런 얘기죠. 됐어? 음, 됐어. 그러면 요걸 이제 알았으니까 우리 에프엑스를 뭐라고 놓을 수 있다? 그렇지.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라고 놓을 수 있는 거죠. 됐어? 그럼 이제 첫 번째 문제랑 똑같아지는 겁니다. 자, 요 조건, 요 조건 다시 한번 갈게요. 이제 두 배의 에프엑스 갑시다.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c 이렇게 될 거고, 우변은 엑스 마이너스 일에다가 저거 미분한 거니까 이에이엑스 플러스 b를 곱하겠지. 전개합시다. 전개하면 이렇게 하면 얼마야? 이에이의 x의 제곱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지? 이렇게 곱하면 비엑스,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이에이엑스니까 b 마이너스 이에이의 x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상수항 마이너스 b 이렇게 된다 이거지. 되겠어? 음. 자, 이쪽도 정리해주면 이쪽 정리할 게 없죠? 그냥 이만 이렇게 곱해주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됐어? 자, 계수 하나씩 비교하자. 계수 하나씩 비교하면 처음에 이에이엑스 제곱, 이에이엑스 어, 괜찮고, 그 다음에 이비엑스가 요 녀석이랑 똑같아야 된다네. 자, 정보 하나 나왔네. 그러면 이비하고 이비하고 누구하고 똑같다? 비 마이너스 이에이하고 똑같다 이런 얘기죠. 그죠? 자, 이렇게 그럼 b 하나 없어질 거야 이렇게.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이에이. 오케이, 됐고. 네, 마지막 상수. 요쪽에는 이씨가 있고 어, 요쪽에는 마이너스 b가 있네. 그래서 여기 이씨하고 마이너스 b 이렇게 된다 이거죠. 음. 자, 그러면은 에프엑스를 이렇게 다시 한번 쓸 수 있겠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가볼게요. 에프엑스는 에이엑스의 제곱에다가 에이엑스 제곱에다가 그 다음에 비엑스를 가야 되는데 여기 b가 뭐였어? 여기 b 하나 남은 게 마이너스 이에이였죠. 그러니까 b 자리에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이렇게 오면 되고, 자, 여기 c가 있는데 어, 요 c 자리에는 누가 오면 돼? 이씨가 마이너스 b니까 c는 이렇게 뒤로 가시면 되겠죠. 그렇죠? 오케이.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얼마? 이분의 b가 된다. 이렇게. 어? 마이너스 이분의 b가 된다고 c가? 근데 우린 b가 뭐라는 걸 알고 있지? 마이너스 이에이라는 걸 알고 있죠. 오, 얘가 마이너스 이에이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요 플러스 플러스 되고 약분 딱 쳐서 누구 남았다? a가 남았네요. 오케이. 자, 그래서 문제에 주어진 정보를 가지고 다 정리해 보니까 에프엑스가 전부 다 a에 관련된 식으로 바뀌었어. 그럼 a만 구하면 돼. 그래서 문제에서 뭐 준 거야?
에프 마이너스 일이 팔이라는 거 줬겠죠. 그럼 써보지 뭐. 자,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보자. 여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그냥 a 되고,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은 플러스 이에이 되고, 여기는 그냥 a고. 몇 a야? 네, 사 에이가 됐는데 그게 팔이라는 거야. 자, 그러므로 a는 뭐다? 이다. 됐습니다. 그럼 에프엑스 완성됐네. 자, 요 자리에 이, 그리고 요 자리는 마이너스 이가 앞에 있었으니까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요 자리에 다시 이, 이렇게 들어가주면 되겠죠. 문제에서 뭐 구하라고 그랬죠? 음, 에프 사를 구하라고 했네. 에프 사. 그럼 사 집어넣어보자. 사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자, 여기 있네. 에프 사는 사 집어넣으면은 십육인가? 십육 곱하기 이 하면 이렇게 삼십이. 여기 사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십육, 그리고 플러스 얼마? 이렇게 해서 계산해주면 답이 얼마? 얼마 나온다? 네, 십팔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괜찮습니까? 음, 오케이. 자, 이번에 삼십팔 번에서 배운 유형이 뭔지 알겠지? 결국 뭐에 대한 얘기였던 거야? 그쵸. 한마디로 얘기하면 요거 세 가지. 어떤, 어떤 세 가지? 정보가 완전하지 않는 세 가지 형태의 다항함수가 나와 있을 때, 나와 있을 때 뭐를 통해서? 설정을 통해서 문제를 풀 수 있다라고 해서 이번 유형은 다항함수의 설정에 대한 유형이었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돼요. 알겠어? 시험 문제 아주 잘 나온다. 음. 자, 정리하고 우리 또 다음 포인트에는 어떤 유형인지 한번 또 확인해 보도록 하죠.